장민호와 이찬원, 핸섬 트롯의 첫 엠씨가 되어 자부심 느껴. 트롯은 더 이상 특정 연령층에 국한된 장르가 아니다. 한때 중장년층의 감성을 대표하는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롯은 이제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별표 별표 핸섬 트롯 별표 별표 이 있으며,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트롯 예능을 넘어 트롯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이 프로그램의 엠씨를 맡은 장민호와 이찬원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트롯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이들이 핸섬 트롯의 첫 엠씨로 발탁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트롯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전통적인 트롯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에게 더욱 친근하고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다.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트롯을 배우고 도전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담아내며 트롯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재해석하고 있는 것이다. 트롯, 중장년층을 넘어 젊은 세대로. 트롯은 오랫동안 중장년층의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젊은 세대가 트롯에 관심을 가지면서 트롯은 단순한 장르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흐름으로 발전하고 있다. 이는 미스터 트롯과 같은 프로그램의 성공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젊은 트롯 가수들이 등장하고 기존의 트롯 스타일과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가 결합하면서 트롯의 새로운 매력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이다. 핸섬 트롯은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트롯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프로그램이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롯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접목해보다 감각적이고 현대적인 트롯을 만들어간다. 그 과정에서 트롯을 처음 접하는 젊은 세대도 자연스럽게 트롯의 매력에 빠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다. 특히 음악의 트렌드 변화에 민감한 젊은 층에게 트롯을 어떻게 더 흥미롭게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깊게 반영되어 있다. 핸섬 트롯은 이러한 고민의 답을 제시하며 트롯을 새롭게 경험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있다. 핸섬 트롯만의 차별화된 매력. 핸섬 트롯은 기존 트롯 예능과는 차별화된 접근 방식을 택하고 있다. 기존의 트롯 경연 프로그램들이 중장년층의 감성을 자극하는 데 집중했다면 이 프로그램은 전통적인 트롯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시각적, 감성적 요소를 가미해 젊은 층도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되었다.
특히 출연자들이 단순히 트롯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트롯을 배우고 각자의 스타일로 해석해 무대를 꾸며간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출연진들은 트롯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한층 더 깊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다. 이러한 포맷은 기존 트롯 예능에서는 볼 수 없었던 방식으로 트롯을 단순한 옛날 음악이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출연진들이 가진 개성적인 매력을 강조하며 트롯을 통해 다양한 스토리를 만들어간다. 장민호와 이찬원, 핸섬 트롯의 든든한 중심. 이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엠씨 장민호와 이찬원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다. 그들은 트롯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트롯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다. 장민호는 특유의 유머 감각과 밝은 에너지로 프로그램을 더욱 재미있고 활기차게 만들어간다. 그는 트롯 가수로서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출연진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그들의 긴장을 풀어주고 자신감을 심어준다. 그의 진행 스타일은 무대를 더욱 자연스럽고 생동감 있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찬원은 진중하면서도 따뜻한 진행으로 프로그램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그의 성실한 태도와 진심 어린 조언은 출연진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며 그들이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그의 차분한 진행 방식은 프로그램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더욱 극대화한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스타일의 매력을 지니고 있어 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시너지는 핸섬 트롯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다. 장민호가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어가면서도 이찬원이 감동적인 순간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조화로운 구성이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인다. 열두 명의 남자 스타들, 트롯에 도전하다. 핸섬 트롯에서 가장 주목할 요소 중 하나는 출연진들의 진정성 있는 도전이다. 이 프로그램에는 각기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는 열두 명의 남자 스타들이 출연하며 그들은 단순히 트롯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롯을 배우고 트롯을 통해 자신만의 감성을 표현하는 과정을 보여준다. 그 과정에서 출연진들은 트롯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자신의 음악적 스타일을 찾으며 성장해간다. 이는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하나의 음악적 여정이며 출연진들의 도전과 성장이 프로그램의 감동을 더욱 깊게 만든다. 또한 이들이 각자의 개성을 담아 부르는 트롯 무대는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다. 트롯을 처음 접하는 이들도 출연진들의 무대를 통해 자연스럽게 트롯의 감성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 잘생긴 트롯이 가져오는 변화는 단순히 트롯 음악의 형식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이 프로그램은 트롯이라는 장르가 가진 감성적 깊이와 문화적 가치를 재해석하며 이를 보다 현대적인 방식으로 전달하고 있다. 특히 트롯이 단순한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중요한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핵심이다. 잘생긴 트롯의 차별화된 전략. 잘생긴 트롯이 기존의 트롯 예능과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은 바로 스타들의 진정성 있는 도전 과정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이다. 기존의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경연 프로그램들은 이미 트롯을 잘 부를 수 있는 참가자들을 선발하고 경쟁을 유도하는 방식이 많았다. 하지만 잘생긴 트롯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트롯을 배우고 성장하며 진정한 감정을 담아 부르는 과정 자체를 조명한다. 이러한 포맷은 스토리텔링 요소를 강조하며 시청자들이 출연자들의 여정을 더욱 깊이 공감할 수 있도록 만든다. 처음에는 트롯에 익숙하지 않았던 스타들이 점점 노래에 감정을 담아 부르며 변화해가는 모습은 그 자체로 감동적인 이야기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트롯을 기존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흥미로운 경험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한다. 또한 트롯의 다양한 매력을 강조하는 무대 연출도 이 프로그램이 차별성을 가지는 중요한 요소다. 전통적인 트롯 무대에서 벗어나 다양한 음악적 요소와 퍼포먼스를 접목하며 현대적인 감각을 살린다. 예를 들어 댄스 퍼포먼스를 가미하거나 이디엠이나 힙합 같은 다른 장르의 요소를 절묘하게 섞어 새로운 스타일의 트롯 무대를 선보인다. 이를 통해 트롯이 결코 옛날 음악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으로 변화하는 장르임을 강조하고 있다. 젊은 세대와 트롯의 연결, 새로운 문화적 움직임. 잘생긴 트롯이 가져오는 또 다른 중요한 변화는 젊은 세대와 트롯의 연결고리를 만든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트롯이 주로 중장년층이 향유하는 음악으로 인식되었지만 최근에는 젊은 가수들이 트롯을 새롭게 해석하며 대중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의 플랫폼을 활용한 마케팅 전략이 젊은 세대에게 효과적으로 다가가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잘생긴 트롯은 단순히 방송 프로그램으로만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출연자들의 연습 과정, 무대 준비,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등을 통해 짧은 클립으로 제공한다. 이를 통해 젊은 시청자들이 보다 친근하게 프로그램과 출연진을 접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다. 또한 출연진 중 일부는 이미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 스타들이며 이들이 트롯을 배우고 부르는 과정 자체가 젊은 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한다.
이를 통해 트롯은 단순히 특정 연령층만의 음악이 아니라 세대를 초월한 공감과 감동을 전하는 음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 장민호와 이찬원의 역할, 트롯의 새로운 아이콘. 잘생긴 트롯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서는 엠씨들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 프로그램에서 장민호와 이찬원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출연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트롯이라는 장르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장민호는 오랜 경력과 뛰어난 예능 감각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이끌어가며 이찬원은 진지하면서도 따뜻한 태도로 출연자들의 감정적인 부분을 끌어낸다. 특히 그들은 트롯을 사랑하는 가수로서 출연진들에게 진정성 있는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때로는 직접 노래를 시범으로 보여주며 트롯이 가진 감동을 더욱 극대화한다. 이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전달하는 메시지는 단순하다. 트롯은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감동적인 음악이다. 이러한 메시지는 출연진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강렬하게 전달되며 트롯이 가진 본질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트롯의 미래, 그리고 잘생긴 트롯의 지속적인 변화. 잘생긴 트롯은 단순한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는 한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자리 잡은 트롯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플랫폼이다. 과거 트롯이 주로 중장년층을 위한 음악으로 인식되었다면 이제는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러한 변화를 선도하는 것이 바로 잘생긴 트로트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 트롯 팬들에게는 익숙한 감성을 제공하면서도 젊은 층이 공감할 수 있는 요소를 결합하여 트롯의 대중성을 확장하고 있다. 특히 출연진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성장 스토리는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 감동을 전달하는 요소로 작용한다. 이들이 트롯을 배우고 연습하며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트롯의 글로벌화 가능성. 잘생긴 트롯이 보여주는 또 하나의 중요한 흐름은 바로 트롯의 글로벌화 가능성이다. 최근 케이팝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것처럼 트롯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트롯은 그 자체로 한국적인 정서를 담고 있는 음악이지만 멜로디의 중독성과 감성적인 가사 덕분에 국경을 넘어 사랑받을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다. 특히 잘생긴 트롯은 기존의 트롯 스타일에 현대적인 음악적 감각과 퍼포먼스를 더하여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만들고 있다.
전통적인 트롯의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이디엠, 록, 힙합 등 다양한 장르와 결합하는 실험적인 시도를 통해 새로운 트롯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케이팝의 세계적인 성공을 기반으로 트롯 또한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다. 잘생긴 트롯의 차별화된 요소. 잘생긴 트롯이 기존 트롯 예능과 차별화되는 가장 큰 요소는 바로 출연자들의 성장 서사와 그들이 보여주는 진정성이다. 단순히 트롯을 잘 부르는 참가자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배경을 가진 남자 스타들이 트롯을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프로그램의 핵심을 이룬다. 이 과정에서 출연진들은 자신의 감성을 음악에 담아내고 시청자들은 그들의 변화와 도전을 함께 응원하며 몰입할 수 있다. 또한 장민호와 이찬원이 엠씨로서 보여주는 역할도 잘생긴 트롯의 중요한 차별점이다. 장민호는 특유의 유머 감각과 예능감으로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고 이찬원은 진지한 태도와 따뜻한 진행 방식으로 프로그램의 감성적인 깊이를 더한다. 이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균형 잡힌 조화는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며 다양한 연령대의 시청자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한다. 트롯의 변화와 대중음악 산업의 새로운 흐름. 음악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트롯 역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다. 잘생긴 트롯은 기존의 트롯 팬들에게는 익숙한 감동을 제공하면서도 젊은 층에게는 트롯의 매력을 새롭게 각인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트롯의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과 결합하는 시도는 향후 트롯의 발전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과거에는 트롯이 특정한 세대를 위한 음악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시대를 초월하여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잘생긴 트롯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트롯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면서도 감동과 재미를 모두 담아내는 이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트롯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것이다. 트롯의 새로운 시대, 잘생긴 트롯이 열어가다. 트롯의 진화, 그리고 새로운 팬덤의 탄생. 잘생긴 트롯이 기존 트롯 예능과 차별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트롯의 새로운 해석과 확장된 팬층이다. 과거 트롯은 중장년층이 향유하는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최근 들어 젊은 세대에게도 점점 더 친숙한 장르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는 미스터 트롯과 미스트롯 같은 경연 프로그램의 성공에서 시작되어 이제는 잘생긴 트롯과 같은 새로운 형식의 예능을 통해 더욱 본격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트롯 팬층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층이 자연스럽게 트롯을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요소를 결합했다. 출연진으로 열두 명의 남자 스타를 섭외한 것도 이러한 흐름을 반영한 전략이다. 이들은 가수가 아니라 배우, 개그맨, 스포츠 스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인물들로 그들이 트롯을 배우고 부르는 과정 자체가 새로운 시도이며 기존 트롯 예능과는 차별화된 지점이다. 이들의 도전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기에 국한되지 않는다. 트롯을 배우며 자신의 감성을 녹여내고 무대를 통해 관객과 소통하는 과정이 강조된다. 이러한 서사 구조는 젊은 시청자들이 출연자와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며 트롯이 가진 감성적인 매력을 더욱 부각시킨다. 트롯의 현대적 재해석, 그리고 음악적 실험. 잘생긴 트롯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롯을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롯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실험적인 무대도 보여준다. 기존 트롯이 감성적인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로 대표되었다면 이제는 다양한 장르와의 접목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예를 들어 이디엠 요소를 가미한 트롯, 락과 결합한 트롯, 힙합과 트롯의 조화 등 과거에는 쉽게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시도가 무대에서 펼쳐진다. 이러한 방식은 트롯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가 거부감 없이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전략이다. 특히 장민호와 이찬원이라는 두 엠씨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이끄는 핵심 인물이다. 이들은 단순한 진행자가 아니라 트롯의 현대적인 변화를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장민호는 이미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뛰어난 예능감과 무대 매너를 선보였으며 이찬원 역시 미스터 트롯 이후 다양한 방송에서 밝고 긍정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인기를 끌어왔다. 그들은 출연자들이 트롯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각자의 개성을 살려 무대에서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 과정에서 트롯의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이 잘생긴 트롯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 트롯을 향한 새로운 도전, 그리고 감동적인 성장 이야기. 잘생긴 트롯이 기존 트롯 예능과 차별화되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도전과 성장의 서사를 강조한다는 점이다. 단순한 경연 형식이 아니라 출연자들이 트롯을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 자체가 주요한 이야기의 축을 이루고 있다. 트롯을 처음 접하는 출연자들이 가사 한 줄을 완벽하게 소화하기까지 겪는 어려움, 멜로디를 익히고 감정을 실어 부르는 법을 배우는 과정, 무대에 오르기 전 긴장하는 모습 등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특히 이들의 도전과 성장이 단순한 음악적 발전을 넘어서 인간적인 성장 이야기로 확장되면서 더욱 감동적인 요소를 만들어낸다. 이러한 요소들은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높이며 기존 트롯 팬뿐만 아니라 음악 예능을 즐기는 일반 대중들에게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된다. 출연자들이 처음에는 서툴고 긴장된 모습을 보이다가 점차 자신만의 스타일로 무대를 채워가는 모습은 마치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한다. 트롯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변화. 현재 음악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트롯 역시 그 흐름에서 자유롭지 않다. 과거에는 특정 연령층이 주로 소비하던 음악 장르였지만 이제는 다양한 연령층이 접근할 수 있도록 새로운 콘텐츠와 포맷이 개발되고 있다. 잘생긴 트롯은 이러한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프로그램 중 하나다. 기존 트롯 가수들이 중심이 되는 무대에서 벗어나 트롯에 처음 도전하는 스타들이 중심이 되어 이야기를 만들어간다. 이를 통해 트롯이 단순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음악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충분히 매력적인 장르임을 증명하고 있다. 특히 잘생긴 트롯이 디지털 플랫폼과의 결합을 강화하면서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넓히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프로그램의 주요 장면이나 무대를 짧은 클립으로 제공하고 시청자들이 이를 공유하며 자연스럽게 트롯에 대한 관심을 높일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다. 트롯의 미래, 잘생긴 트롯이 제시하는 가능성. 결국 잘생긴 트롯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트롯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고 있다. 기존의 트롯 팬들에게는 익숙하면서도 신선한 즐거움을 주고 트롯을 잘 몰랐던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방식으로 트롯을 경험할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음악적 실험과 다양한 퍼포먼스를 통해 트롯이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보여준다. 이제 트롯은 특정 세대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발전하고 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잘생긴 트롯이 있다. 이 프로그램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롯의 경계를 확장하고 더욱 다채로운 시도를 통해 트롯의 미래를 밝혀나가기를 기대해본다.